천천히 해볼까요? 왜?
눈물 나요.
첫 번째 n이 1일 때 그러니까 결국 1이라는 놈은 좌변 1이죠. 좌변 천천히 1,
1 끝.
우변
1.
1.
끝.
그래서 참.
와.
그래서 이제 2번 n이 k일 때 참이라 가정을 하죠.
2.
그치? 아유, 기억이 나냐?
예. 아, 좋습니다.
이제 가정을 쳤으니까 기술을 해야겠네요.
저 기가 새학기 연습이에요.
어쩌라고?
죄송합니다.
마지막까지.
어쩌라고?
아니, 기수쌤이 너무 이상해요.
그러면 혹시 내일 오시나요?
내일 조카 돌잔치 간다.
어?
아, 뭐야?
쌤도 오늘 마지막이야.
선생님 내일도 그럼 뭐 에버랜드 못 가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분이 지금 매우 안 좋거든?
괜찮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 진짜 아니 마지막 날에 그러시 마지막 날 이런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너무.
아, 손가락이 안 접혀서 이 하트가 안 돼.
아, 아,
하트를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아. 네.
복귀밖에 불가능한.
세 번째 손가락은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
아,
두 번째 손가락은
저거는 그냥.
어때, 서준아?
마음만 받을게요.
나중에 서준이가 선생님 진짜 좋아했던 것 같긴 해요.
아니.
양변에 뭘 대입할까?
뭘 대입할까요?
양변에 가를 더하고 있네. 뭘 더해? 양면에.
뭐를 더할까요?
양면에. 자, 양면에.
양면에.
이거 다음 거 더해야죠.
네.
K 플러스 1에 곱하기 2에 K를 더하자. 얘가 가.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이놈이, 아휴, 왜 아까부터 보드마크가 안 나오냐?
공기주의.
뭐 천천히 하랬나? 시간도 많다고.
아이, 선생님 빠듯하게 끝내버리시죠.
아,
해치워 해치워.
뭐 시간도 2시간이나 있는데 뭐.
2시간 동안 네 문제 푸실 생각이신 건 아니죠?
어떻게 알았어?
한 문제당 30분씩 풀어야 돼요, 선생님.
아 마지막 이제 좀.
왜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수업을 쳐야지.
완벽한 이해.
다른 건 그냥 차라리 해도 왜 하필 귀납법을 다 2시간을.
얘가 가죠. 요게 가.
이야.
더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아, 이건 우변이 문제가 아니고 좌변이 문제인 거잖아요.
그쵸?
네.
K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K 플러스 K 플러스 1의 이거 곱하기 2의 맞죠? K
더하기 1은요?
더하기 1. 이놈을 쳐봤다.
아, 아야.
아프겠다. 그래서 분배 법칙을 하면은 2K에 곱하기 2의 K제곱 플러스 1이겠죠. 이 정도의 암산 못하겠으면 내가 풀어서 해줄게. 그 정도 해줄 수 있어.
괜찮습니다.
지금은 해줄 수 있어. 그 전 시간이었으면 이제 욕을 박았겠지만. 그래서 얘가 지수 법칙으로 올라갑니다.
여유가 넘치네.
너무 놀랐죠?
이야. <laughs> 널 왜 글씨가 이렇게 천천히 쓰시나요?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내 문제 어떻게든 시간 끌려고.
<laughs>
쉽지 않네? 얘가 납니다.
다 구했어요.
지난번과 속도가 한 4분의 1 속도로 하고 있잖아.
아니, 다 구했어요. 이제 너무 하면 돼.
누가 0.5 눌렀어.
그래서 가가 얘가 F, 얘가 FX, 얘가 FK고 얘가 GK인데 그 뭐야?
3 넣고 4 넣고
F4, F4 빼기 G3. 아, 개어렵네. 그러면 F4는 5 곱하기 2의 4제곱.
90, 90, 80, 80, 80,
아, 몰라! 마이너스 G3은 3 곱하기
25, 25, 25. 그 답은 55, 답은 55,
31, 31, 31.
2의 4제곱 플러스 1이네.
31, 31.
답은 55.
다 31.
그러면 결국 이거 계산하면 2 곱하기 2의 4제곱 플러스 1이잖아.
31. 네, 31, 30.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아니죠.
마이너스 1 아닌가요?
하하.
이거 마이너스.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지.
아니, 31, 31.
그래서 2의 5제곱 마이너스 1이지.
선생님.
<laughs> 아니, 자, 평소에 안 하던 짓 하지 마세요.
그런 게 있었어요.
아직 알았어.
하하하.
좌변 1, 좌변 1, 좌변 1, 좌변 1.
N이 1일 때 좌변 1,
우변은 네, 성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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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우변 1. 그래서 참.
아하, 언제 저걸 참을 써주셨다고.
좌변이
두 번째 가시죠.
그래서 이제 n이 k일 때 성립한다 가정하잖아요.
네.
아,
내가 친절하게
어? 아니, 쌤, 너무 아니, 왜 그러세요?
다 써줄게, 풀로. 왜? 원래 이랬어. <laughs> 새삼스럽게 그러니.
아니,
영상 돌려볼 때마다.
1 플러스 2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다다다 플러스 2의 k 마이너스 1이 이딴 놈이 참이다. 그래서 양변에 또 더하겠죠. 양변에 2의 k제곱을 더하자.
야, 네네네.
네.
너무 빠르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좌변이 문제가 아니고 항상 우리는 우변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2의 k 더하기 2의 k 빼기 1이라는 놈은 2 곱하기 2의 k
맞습니다. 2 곱하기
아니, 아, 진짜로.
마이너스 1.
<laughs> 2의 K 플러스 1 제곱.
이게 K 더하기 1 제곱이잖아요.
왜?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서 뭐
n이 K일 때도
자, n은 K 플러스 1 때래요.
어떤 게 가, 어떤 게, 아, 요게 가, 요게
에?
아니, 그거 아니에요.
나.
가 그거 아니에요.
그 2K 제곱 마이너스 1 가요.
가 2의 K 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아, 요거. 아, 이게 가, 요게 가.
가.
가. 얘가 나는 맞죠, 마지막은?
네네네네.
응. 어? 아니.
아니, 근데 n은 K 플러스 1인 거예요.
아, 나는 K 플러스 1이네?
K 플러스 1.
나는 K 플러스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놈이고, 그래서 얘가
F4, F9.
그러면 15.
F, 얘가 G. 그래서 F4,
15 곱하기 7, 150, 150, 150.
<laughs> 아, 진짜로. 쌤 암산하자고 150 쓰시잖아요.
G9. 아, 뭘, 아, 내가 어떻게 언제 암산했다고 그러니.
선생님 무슨 말씀이세요?
G4, 어렵네요. F4, F4.
<laughs> 곱하기 10.
네, 15 같아요. 곱하기 10. 오, 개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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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어려워.
150, 150.
이야, 이야, 이야.
개어려워, 개어려워. 자, 봅시다. 첫 번째는 n이 2일 때, 왜냐면 2 이상이라고 써져 있어요.
<laughs>
그래서 1 플러스 4분의 1이라는 애는 2 빼기 2분의 1보다 작냐. 그래서 4분의 5라는 애가
적혀 있어요.
2분의 3보다 작냐.
<laughs> 적혀 있다고요.
아,
아니, 적혀 있다고요.
선생님,
내가 언제 보고 썼다고 그러니.
선생님, 선생님, 이거는 문제도 암산하고 있어요. 이 정도 계산은.
아, 해야지.
문제도 암산한다고요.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죠. <laughs> 역대급 속도, 다시 역대급 속도요.
가정을 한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 K일 때 성립한다고 해도 얘를 써주는 게 맞습니다.
근데 선생님 이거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저렇게 많이?
아, 그래서 규칙은 3개 이상 보여줘야죠.
아, 그래요?
네네네.
이건 좀 넘어갔어.
문제가 문제에 두 개 써져 있거든요 앞에.
두 개만 썼니? 아, 양심이 없네.
<laughs>
아, 여기 K잖아.
더하기 k 더하기 1의 전체 제곱분의 1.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분의 1이 간다고 하자. 그러면 이때 양변에
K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을 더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K 플러스 1 분의 1의 전체 제곱을 더하자.
전체 제곱.
그러면 이제 좌변이 문제가 아니고 항상 우변이 문제다. 그래서 이제 아니잖아. 우변도 문제가 이상하지 않니?
근데 좀 이상합니다.
이상하지 않니?
아, 이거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2 마이너스 k분의 1 플러스 이딴 놈을 해야 되는 거잖아. 요거. 그쵸? 이거는 이게 이제 뭐지? 감소법인가? 뭐 그거일 텐데 이거. 통분했네? 아, 귀찮게. 왜 통분하고 있니?
어이,
자, 선생님 이거 하면 K 플러스 K 곱하기
자, 통분을 했네요, 얘가.
<laughs>
아, 그래서 통분을 하죠. 얘 딱 이 두 놈 통분했네요. K의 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전개해드리겠습니다. K 제곱 플러스.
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아, 다행이다. 전 아니, 선생님.
어, 뭐야.
마이너스구나.
아,
아, 그럴 수 있지. 어? 마이너스 뺐잖아. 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겠지? 그러겠지?
예.
예.
아니, 아니.
플러스 맞지 않나요?
플러스야? 아, 암산이 안 됐네. 아, 그럼 직접 대입하고 계산할 걸 그랬다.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방금?
오. 그쵸? 그러면 어쨌든 2에서 어떤 숫자를 빼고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2보다 작겠죠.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하.
빼기 다래. 다는 뭘까, 다?
우다다다다다다다.
2 빼기 여기 구간이 뭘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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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K 플러스 1 뭐지 이거? 씨, 뭐야?
여기. 여기는 뭘까?
저보다 작은 거 뭐였지?
오메가?
왜 이거?
여기는 우리가 일부러 이거는 귀납법이라는 걸 thinking을 하고 가는 거거든요. 이거 다음번에가 2-k 플러스 1분의 1이잖아요. 얘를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
네.
아하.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다음번에는 얘가 들어와.
오호,
우와.
네.
오, 오, 믿기지가 않아.
강제로. 네.
야.
요렇게.
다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약간 센스,
센스, 센스.
just feel.
이것도 마지막이야.
좋습니다.
네, 저거요.
아니 저 다음 게 저거잖아.
아니 저기요, 수학적 귀납법을 할 거면 이제 우리가 n이 이거일 때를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걸 실제로 대입하면요, 2 마이너스 얘예요.
네.
이거 임을 보이려고 하는 거야 지금 현재. 그러니까 얘가 딱 정확하게 얘가 필요한 거야 지금 현재.
아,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러면 얘네들이 대소 비교도 해줘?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는 그냥 딱 보여줘.
아닙니다.
얘가 더 크다라는 거 보여줘?
아 진짜.
어차피 아 우리 그래.
아, 무슨,
아.
아,
야, 이 새끼야.
아, 왜요? 아니.
아, 저, 아니, 그, K 플러스 1 제곱, 아, K 플러스 1 곱하기 K.
그러니까 K
야, 이 이씨, 누가 하자 했어.
마이너스 K의 K 플러스 1의 제곱분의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 하고 대소 비교하는 거잖아요.
네,
이거만 대소 비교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크다라는 걸 보이면 되니까 마이너스는 버리면 이쪽이 크다라는 걸 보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저, 그, 플러스 1 들어가 있어서 저게 더 커요.
어차피 K는 2보다 크다니까 얘는 날려도 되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결국 얘가
이 K제곱
A보다 크다.
하고, 플러스 K.
K분의 K제곱 그러니까 이거
K제곱 플러스 K인데 얘는 분자가 1이 더 크네? 1보다 얘가 1보다 크지 않을까?
따라서 1보다 큽니다. 맞습니다.
몰랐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약간 마지막에 들어오는 건 약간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걸 thinking을 하고 그냥 센스로 박아버리는 겁니다. 저거는.
센스 플레이.
오.
이런 건 어렵잖아. 그렇죠? 그래서 얘가 다죠. 요게 다. 그리고 나가 볼까? 얘가 나군요. 그 다음에 가가 볼까?
가입니다. 2.
가, 이, 아, 얘가 가.
자, 대입을 계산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를 K, 얘를 K,
가를 A.
가를 A라고 했고, 그 다음에 G가 나, G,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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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G, 얘가 H, 나. 그래서 G, G9, G9, 왜 G9야? G9분의
100의 제곱.
G9분의 A 곱하기 H9.
계산을 하면은
그래서 G9부터 해볼까? G9? G가 여기 있습니다.
100분의 1,
아, 100분의 1. 이거는 뭐, C가 제곱분의 1이니까 100분의 1. 그래서 이제 A 곱하기 2 곱하기 H9 10분의 1.
10분의 1, 그러니까
그러면 약분은 이렇게 치면 됩니다.
20. 이건 좀 오래 걸렸어.
어렵네요.
어렵네요.
아, 그럼 그 오른쪽 거 당연히 못하겠네요.
아, 너무 쉬워요.
그렇죠?
이걸 못합니까?
우리 서준이라면 못할 겁니다.
걔네 1인 1도 안 까던데?
자, 귀찮으니까 슈퍼 패스하고 슈퍼 패스.
근데 많이도 피네.
이거 본성이 나오신다.
1일 1도. 형 20대라서 하루에 피네. 응. 하더라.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슈퍼 패스 합시다.
야, 이거 꼴찌도 돼.
알겠습니다.
자, 부등식 기역에 이게 기역이거든. 여기에다가 뭘 곱할 거냐?
아,
K 플러스 1? 아닌데?
K 플러스 1 제곱.
뭘 곱할? K 플러스 1의 제곱?
죄송합니다.
K 플러스 1? 아,
2의 k 플러스 1?
2의 K 플러스 1?
어, 그거 맞다. 2의 K.
2의 K 플러스 1?
그냥 2?
그냥 2?
그냥 2가 돼요. 2요, 2예요. 100% 2예요, 이거.
왜?
그래야 2의 k 플러스 1이어가지고 다음 약간 뭐에 항인 느낌이 나잖아. 다음에 1을 곱했으면 2의 k 플러스 1제곱이 나오니까.
뭔 소리지?
아닌 것 같군요.
가에 뭐 들어올까? 가.
2.
2. 1번 2.
어.
시간 끄기 좋다.
네, 그래서 엽기적인 반대.
좋됐다.
안 된다, 이.
좋됐다.
나이스.
잠깐만, n이 4보다 큰 게 있어.
좋아. 그래서 첫 번째 생각했잖아. n이 4일 때는 성립한다.
어.
그래서
KK-1제곱 어떻습니까?
K, K, K 마이너스 1제곱 2번 K, K 마이너스 1.
이건 어디서 나온 아이디어야? 이건 어디서 나온 아이디어야?
아니, 그 K의 K-1제곱.
K에 이거
오!
<laughs> 어떤데?
뭔 개똑같은 걸.
<laughs> 선생님.
K 플러스 1은 만들었어.
씨. 이게 자, 뭘 곱하면 이걸 곱했어.
1.
그래서 이제 나를 만드네. 열심히 뭘 만드네. 그 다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이고 있네. 다 마이너스 2가 0보다 큰데 따라서 K 플러스 1도 성립한대.
개소리야 이게.
지금 보이고 싶은 건 뭐야?
K 플러스 1 성립한다.
얘 보이고 싶은 거 아니야?
보여.
뭐라고? 어.
선생님, 이거 그냥 그래프 그리면 안 돼요.
이거 보이려고 하고 있어. 아이, 귀납적 증명이잖아.
아, 지수함수 딱 그리고.
아, 딱 예쁘다.
너무 당연하다.
선생님.
지수함수, 이차함수 대 지수함수다?
네, 딱 봐도 4 이상은 쭉 올라가고 얘는 완만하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어! 우석 있게.
뭐 곱할까? 잘 thinking 해봐.
이해가 진짜 안 돼.
맞잖아. 반박해봐. 맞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thinking, 다 같이 thinking하는 타이밍을 해보자.
<laughs> 망했다 씨. 여기서 치면 다 뺏기게 생겼어.
아싸. 지금 2의 k제곱에다가 어떤 놈을 곱하고 있어요.
곱하기 1 하면은 K 더하기 되는 거야.
곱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놈을 곱하고 있죠. k의 제곱에 곱하기 어떤 놈을 하고 있어.
안 된다.
똑같은 놈을 곱할 겁니다.
그러니까 2를 곱하잖아. 2의 k 플러스 1이 1제곱 나오잖아. 2를 곱해보자.
얘 그리고 이항할 거거든요.
어?
그래.
그런데 문제는 그런데 이놈이 뭐보다 더 작다는 거잖아.
아, 이양.
선생님 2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못 봤는.
2 여기에 2가 맞는 것 같다.
네. 네, 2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곱하기 2를 하자.
맞습니다.
이겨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여기가 2를 하자.
예.
그럼 2K, 그런데 2K제곱
야, 2로 그럼 2로 묶여요.
일단 해. 일단 우린 두려운 게 없어.
아, 4 아닌가요?
4.
4.
와, 4는
아, 2로 묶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아, 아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치워주세요.
예, 지금 좌변은 만들었고, 그쵸?
자, 이제 우변 저거
우변 어떻게
이제 우변 2K제곱을 어떻게 이제 조질 거냐 이거지.
뭐지?
싹 조져.
2 곱하기 K제곱 마이너스 나가 뭘까?
뭘 하면
이항하는 건가?
얘를 만들 수 있냐 이거지.
윤석이 왜 자꾸 반말해?
나 니네한테 하는 거야. 빨리 대답해 이 사람들아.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하면 되지 않을까? 정석적으로.
지금 현재 그 다음에가 요거 빼기 뭘 했는데 지금 현재 어떤 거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죠. 확실한, 이거는 확실한 등식이죠. 지금 2를 빼고 더했다라는, 이걸 통해서 2를 빼고 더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합차의 기운이 느껴진다.
이걸
오, 오!
합차의 기운이 느껴진다.
어, 보이는
어?
합차의 기운이 느껴진다. 뭔가 2를 이항했을 때 2 곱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이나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이제 여기가 지금 여기가
야, 좋다.
요, 아,
선생님 저기 이제
2에 뭐가 나와야 돼? 2에 뭐가 나오니?
2요?
K
2K 제곱, 2의 K 제곱.
2의 K 플러스 1제곱?
그냥 K제곱? 아니.
K제곱?
K 플러스 1이요?
K 플러스 1제곱 아니에요? 2의 K
여기가 K 플러스 1이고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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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네, 에? 2의 아니
어?
아, 아니, 아니잖아, 아니잖아.
2
개소리야.
여기가 이거
에?
아니잖아, 아니잖아. 개소리야, 개소리야.
개소리야 개소리야.
맞습니다.
패스 패스.
아,
이게 맞다고?
Erase.
맞습니다.
아, 2K제곱이 어떻게, 2K제곱이 어떻게 나온대?
아니야 아니야 개소리야. 저기 저기 2의
아, 머리 아파.
어떻게 2K제곱이 나온대?
K 플러스 1제곱 아니에요? 약간 얘들아 약간 이항을 했을 느낌 아닐까 그럼?
2K제곱 어쩔 건데?
이게 아닌데? 씨발 뭐지?
와, 와, 진정, 진정.
우리 상훈 학생 뭐 의견 있어 상훈 학생?
빨리 가자.
상훈아, 보여줘.
이게 너무
나이스. 오늘 화끈하겠다.
안 돼!
아싸.
좆됐다.
안 된다.
나이스. 시간 끌 수 있는 거 좋은 거 나왔네.
아싸 좆됐다.
시간 끌 수 있는 거 좋은 거 나왔네. 어차피 이렇게 안 풀어주면 안 풀 거잖아.
아니다.
예.
예, 예.
힌트 좀 줬어. <laughs> 주십시오.
예.
아, 뭐 힌트야.
응, 이겼네.
니네들이, 야, 니네들이 실전에서도 힌트 달라고 할 거야?
그래야죠 이제.
에이, 그러지 마.
선생님 힌트 좀
애교 한번 부리고.
뭐 힌트, 실전에서도 힌트 좀 이럴 거라고?
아니 아재 개그도 좀 쳐보고 이제.
힌트 하나씩 주세요.
미쳤네.
<laughs>
2의 K 제곱.
마이너스 2.
아, 좀 아닌데.
마이너스
아니.
저 왼쪽 저 네모 두 개 다른 거 아니에요?
고민해봐. 일단은 확실한 거는 얘는 맞아.
나이스.
응. 얘는 이런
아니, 저기 2 아니에요?
내가 한 번에.
2? 저 네모 아래도 2 아니에요?
지금 뭐가 들어와야 돼? 여기가 k 플러스 1의 제곱. 근데 일단은 그 방금 전에 아까 전에 잠깐 이야기가 나왔는데 뭔 느낌이 좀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 합차 느낌이 있어야 돼.
그쵸?
일단 힌트는 던졌어.
정답 4K.
합차 느낌은 있어.
아니 4K.
그냥 4.
아니다.
8.
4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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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K.
아니, 진짜.
선생님 4K요. 4K요.
그러니까 요 자리가 뭐가 들어오냐면
역태다. 4 아니에요? 4?
8.
4K.
여기가 요게 들어와.
그냥 4. 어?
어, 뭐야.
오이씨, 얘가 뭐.
아, 그래, 맞다니까, 저거.
여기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하냐?
저게 왜 들어와 씨.
아, 저거 맞다니까.
여기가 달라집니다.
아 위에 거 그냥 빼온 거구나.
아니, 누구 맘대로?
그치. 얘 뺀 거지.
와, 이씨.
이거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작은 아이가 있다라는 거잖아, 지금 현재.
그러니까요.
그러면 여긴 뭐가 들어올까? 이거 계산하면 돼, 그냥.
K제곱 마이너스 2K.
다른 게. K
이제 하나 숫자 뺐잖아, 이미. 아, 이거 계산해줘야 돼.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했습니다 저거.
이건데, 이게. 근데 얘가 마이너스 2로 빠졌다니까?
아, 저거. 더하기 2에 뭐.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올까?
K 마이너스 1 제곱.
이딴 놈이 들어.
와, 와, 와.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미쳤다 미쳤다. 아 됐다. 아싸 좋았다.
그럼 이제 다 끝났긴 했어요.
문제 니네들이 풀어. 마지막 정리는 니네들이.
계산 on.
예.
정답 10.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지금 여기에서 어떤 걸 알았어야 되냐면 지금 갑자기 뜬금포로 가야 되잖아, 현재. 그치? 뜬금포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현재 여기가 얘도 빈칸이죠, 현재 문제가? 아니?